코로나19 장기화 여파로 국내 경기는 여전히 침체 국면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기업들의 2분기 실적이 잇따라 발표되고 있는데요. 대형 바이오 제약 업체들은 나름 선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의 자료를 보면 GC녹십자는 지난 2분기 매출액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8% 가까이 늘어난 3,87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우선 백신 사업의 해외 매출이 효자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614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61% 넘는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하반기에는 국내 독감 백신도 매출 대열에 합류해 백신 매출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회사 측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처방의약품 부문은 자체 개발 품목인 다비듀오, 뉴라펙 등이 강세를 보이면서 25% 가까운 매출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또 희귀질환 치료제인 헌터라제의 분기 매출은 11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8.4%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광고 선전비와 운임비 등 비용이 많이 발생해 영업이익은 111억 원으로 전년 대비 29% 가까이 감소했고 당기순이익은 46% 줄어든 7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외부 도입 백신의 계약 종료로 인한 공백을 백신 해외 사업과 국내 처방 의약품 매출 확장을 통해서 상쇄했다며 분기별 매출과 비용의 편차가 있지만 연간 기준으로 보면 확연한 실적 개선세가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앞서 실적을 발표한 연결 대상 계열사들은 순성장세를 보였습니다. GC녹십자 MS는 코로나19 진단키트 사업 호조로 4분기 매출이 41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2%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GC녹십자 랩셀은 코로나19 검체 검진 사업의 성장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GC녹십자 웰빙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늘었습니다. 한편 GC녹십자는 일본 돗토리 대학교와 GM1, 즉 강글리오시드증의 경구용 샤페론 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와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GM1은 유전자 결함에 따른 체내 효소 부족으로 열성 유전되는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대부분 6세 미만의 소아기에서 발병됩니다. 현재 시장에 출시된 치료제는 없다고 하는데요. 이번 계약으로 GC녹십자는 신규물질 특허 단독 소유와 임상 독점 실시권을 확보했고 앞으로 글로벌 상업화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허은철 GC녹십자 대표는 앞으로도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에게 새로운 치료 방법을 제시하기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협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